네, 만나 뵙게 돼서 오늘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정말 이렇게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, 감사합니다. 저는 고양시에서 십삼 년 전부터 그 블루베리하고 아로니아 나무를 그 만들어서 도매를 이렇게 팔다가 지금은 아로니아하고 블루베리 과일나무를 심어서 과일을 많이 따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그 과일로 분말도 만들고 엑기스도 만들고 생과일도 만들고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장님들이 요즘에 그 광고가 이 텔레비에서 아로니아에 대해서 많이 나오잖아요. 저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?
네, 아주 건강해.
저는 십삼 년 전부터 블루베리하고 아로니아를 많이 먹어서 이렇게 건강해요. 아픈 데가 전혀 없어요. 저는 이 감기가 일 년이면 몇 번씩 들었거든요. 그런데 아로니아를 먹은 뒤로는 일 년에 한 번도 감기가 안 들어요. 그래 아로니아는 정말로 좋은 과일이에요. 과일로 분말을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우리 회원님들한테 저렴하게 판매해 드리려고 그래요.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이요, 이 우리 가게에 오셔가지고 사서 도매로 파셔도 되고 소개하셔도 되고 사잡수실 때 굉장히 싸게 제가 도매로 드릴 테니까 오셔서 사가시면 돼요. 그런데 아로니아는요, 그 남성이나 여성이나 누구나 다 드실 수 있어요. 우리 이제 밥할 때 한 숟갈씩 넣어서 밥을 해도 되고, 나물 무칠 때도 이렇게 한 숟갈 넣어서 나물을 무쳐 먹어도 되고, 커피에 타 먹어도 되고요. 어디든지 물에나 요구르트나 다 타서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. 첫째는 피가 맑아지고 눈이 좋아지고, 저 눈 나빠서 이 안경 쓴 게 아니에요. 멋으로 썼어요.
음, 음.
그런데 우리가 피가 맑아지면 뭐예요? 십 년, 이십 년 젊어 보이잖아요. 전 나이 꽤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이 아로니아를 많이 먹은 뒤로는 피가 제가 그 검사를 해보니까 사십 대 피를 가지고 있다 그래요. 그만큼 피가 맑아지는 거예요. 이 과일을 드시면. 여러분들이 식품을 많이 드시잖아요. 이 약보다 식품은 많이 드시는 게 참 좋아요. 그런데 특히 아로니아는 건강에 최고라는 걸 아시고 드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내 몸에 우리가 야채 이렇게 드실 때, 과일 드실 때 이 농약 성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. 과일이 제가 이 아로니아나 블루베리 따서 삼 일만 밖에 놓으면 벌레가 생기고 이 방부제 전혀 안 넣고 우리는 농약을 안 쓰기 때문에 삼 일만 있으면 벌레가 생겨요. 그래서 냉동 보관을 하셔야 되고 드실 때 냉장고에 넣었다 드시면 돼요. 그런데 우리 야채나 과일에 방부제나 농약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병이 생기는 거예요. 이게 이 아로니아를 드시면 그런 납성분이나 농약성분이 다 없어진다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다른 것도 다 좋지만 아로니아는 우리 가게에서 우리 샵에서 안 사 드셔도 이 아로니아는 하루에 티스푼으로 두 개씩은 꼭 드셔야 좋아요. 그 대신 드시면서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. 그리고 내 몸에 건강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굉장히 쌉니다. 다른 거에 비해서는요, 한 이삼십 배 싸, 싸요. 제가 이렇게 싸게 파는 이유는 직접 산속에다 농약도 안 치고 심었기 때문에 싸게 공급을 할 수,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요, 믿고 드셔도 되고, 제가 무농약 인증까지 이렇게 다 고양시에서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농장이 열세 군데예요, 산속에. 그래서 이만 오천 평 이상 정도 돼요. 그래서 일 년이면은 한 이만 킬로 올해 땄거든요. 내년에는 한 사만 킬로 정도 따요. 그래서 사장님들이 저장소에 항상 이렇게 생과일로 있어요. 영하 사십오 도짜리 이게 냉동고에다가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분말도 만들어서 팔고, 사장님들이 생과일로 필요하시면 제가 또 생과일로 팔고도 하고 그래요. 연신내에는 우리 가게가 있고 고양시에는 농장이 있어요. 그래서 고양시하고 양주시하고 파주시하고 이 경기도 이 근처에는 제가 열세 군데다가 산 속에, 그래서 농약을 안 줘도 과일을 딸 수가 있어요.
그 다 사장님 땅이에요, 이게? 일, 일부가.
제가 땅은 이 종종 땅이 있어요. 제 땅은 조금인데 종종 땅을 얻어가지고 평생 대대로 쓸 수 있는 종종 땅이 있어요. 저렴하게. 우리 사장님들이요, 그런 땅을 필요하시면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저한테 오세요. 종종 땅은 팔아먹지를 못해요. 근데 특히 종종 땅이 어디가 많으냐? 전주이씨. 전주이씨들은 부자예요. 어쩌면 그렇게 부자인지 그 사람들은 땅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네들이 농사를 못 지어요. 그냥 땅을 놔두기 때문에 세가 저렴하게 얻을 수가 있어요. 흔하진 않죠. 미리 얘기하면 일 년 안에 제가 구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저기 그런 땅들을 구해가지고 많이 심어놨지요. 저는요, 이 겨울에도 별로 추운지를 몰라요. 여름에도 더운지도 모르고.
건강하세요.
제가 쌀 오십 킬로그램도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이 기운이 황소라 그래요. 우리 아주머니들이 일하시는 그 아주머니들이 오시면은 저 여자는 뭘 먹어서 저렇게 일을 잘하냐 그래요. 할머니들이 일을 하시면 할머니들 세 배를 제가 해요.
그래서 봄에 사월달 되면요, 김을 매거든요. 풀을 뽑아요. 그런데 우리 사장님들이요, 노실 때 토요일날 일요일날 노시면 평일도 좋고 오셔서 일을 해주시면 제가 과일도 드리고 분말도 드리고 일한 값으로 엑기스도 드리고, 그러니까 여름에 오실 때 얼마든지 오셔서 일해주시면 제가 그 사례를 반드시 해드립니다. 놀러 오실 겸 해서 일도 하시고, 일, 일도 하시고 이 맛있는 과일도 드시고 또 이렇게 사서 드시는 것보다 일해서 정말로 갖다 드시면 좋잖아요.
음.
저는 이렇게 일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여성입니다.
예.
정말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 참 김순덕 대표님 참 존경합니다. 그 큰 농장을 운영하시고 또 많은 걸 갖다가 다 취급하셔서 대단하십니다.